쏘하 한우 닮은 한우카입니다. 자, 오늘 500만원에서 1000만원 사이로 저렴하고 가성비 좋고 내구성도 좋은 차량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저희 한우카 9만 구독자 이벤트 있는 거 아시죠? 경차를 두 대를 드리고 있거든요. 9만까지 딱 4,700분 남았습니다. 그러니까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첫 번째 차량은 바로 i40입니다. 현대에서 실수로 잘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차가 괜찮고요. 근데 신차로 나왔을 때는 판매량이 부진했습니다. 왜냐하면 포지션이 너무 애매하거든요. 아반떼보다는 포지션이 좀 크지만 그랜저와 소나타 살 돈으로 사야 되니까 아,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겠죠. 결론적으로는 중고차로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. 아주 뭐 감가가 시원하게 됐습니다, 그냥. 그래서 i40 살룬 기준으로 13년식 10만 킬로 내외로는 600만 원대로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근데 이게 싼 게 맞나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동급 대비 아반떼를 보시면 아따 이거 금액 해잖아요, 이렇게 그냥 바로 생각할 겁니다. i40의 풀옵션은 그랜저 HG보다 오히려 옵션이 더 좋습니다. 조수석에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까지 있고요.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뒷좌석 햇빛 가리개까지 있기 때문에 옵션이 꽤 좋죠. 그리고 요 i40 같은 경우는 타입이 두 타입입니다. i40 살룬이라고 세단 타입이 있고 왜건 타입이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왜건 타입을 별로 좋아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살룬 타입을 추천드리고 만약에 내가 짐을 실을 게 너무 많다 라고 생각하면 그냥 왜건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차량은 i40 GDI 2.0 가솔린 차량이고요. 소나타 하이브리드와 같은 엔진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구성이 꽤 좋은 편이고 2.0 세타 엔진은 문제가 많지만 GDI 엔진 같은 경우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차량으로 추천드립니다. 자, 두 번째 차량은 바로 SM6입니다. 일단 뭐 여러분들이 알듯이 금액은 너무 좋아요. 16년식 10만 킬로 내외로 가장 높은 등급인 RE 등급이 800만 원대로 충분히 구매가 가능합니다. 신차가가 3천만 원 중반대였는데요. 거기에 또 감가가 폭풍으로 많이 됐죠. 그리고 그 전 세대인 SM5와도 디자인적으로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리고 옵션 사항도 많이 좋아졌어요. 만약에 이 동급 기준으로 소나타와 K5를 구매한다면 1000만 원 초반은 무조건 봐야 되거든요. 디자인도 이쁘고 옵션도 꽤 괜찮지만 또 단점이 있어요. 보통의 중형차 같은 경우는 multi-link 서스펜션을 쓰기 때문에 승차감이 어느 정도 안정감이 있는데 얘는 torsion beam이라는 걸 쓰거든요. 그래서 울렁거림이 좀 있고 승차감이 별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승차감을 적응하지 못하고 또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꼭 시운전까지 해보시고 구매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 또 제 영상 보고 샀다가 이 승차감 쓰레기인데 뭐 한우카 어쩌고저쩌고 하시면 안 됩니다. 만약에 가성비가 좋은 SM6를 그래도 꼭 사고 싶다면 19인치 RE 등급의 휠 말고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타시면 조금 더 승차감이 좋아집니다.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SM6 자체가 장점이 너무 많은 차이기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자, 세 번째 차량은 바로 그랜저 HG입니다. 이제는 정말 가성비 차량이 되어버렸지만 아직도 디자인적으로는 현역입니다. 12년식이 한 10만 킬로 기준으로 본다면 500만 원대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.
한 800에서 900만 원대면 페이스리프트가 된 15년식의 10만 킬로 내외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근데 2.4 엔진의 악명은 높죠. 노킹이나 시동 꺼짐으로 인해서 문제가 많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고민이 좀 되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안인 3.0 GDI 이제 6기통 엔진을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. 왜냐면 옵션도 더 좋고 정숙성도 더 좋은데 3.0이 신차 금액은 2.4보다 더 높았겠지만 중고차 금액은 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. 대신에 유지비나 세금적인 부분이 조금은 차이가 있겠죠. 그리고 또 15년식 이후부터는 옵션 사항도 개선이 많이 됐거든요. 자, 외관 같은 경우도 세로 그릴로 변경이 됐거든요. 그리고 안개등도 많이 변경돼서 5구짜리 LED 안개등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훨씬 더 뛰어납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 자체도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차들과 거의 뭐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HG 자체가 실내 공간이 엄청 넓거든요. 일단 벤츠 E클래스나 BMW 5 시리즈 보다 더 넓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자체는 승차감에 대한 이슈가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하부에도 알루미늄 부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밑에 등급인 소나타와 비교했을 때도 승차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. 1000만원 미만으로 준대형차를 구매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차가 무조건 최고라고 봅니다. 요즘 경기가 많이 힘든 만큼 신차를 구매하시는 것보다 차에는 돈을 많이 들이지 않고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들로 제가 엄선을 한 건데 어떠셨나요? 또 난 이 차가 너무 궁금해서 한번 찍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다 달아드리고 그 차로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2024년 한우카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